시내버스에 한해 수천억 원씩 세금을 지원하는 배경에는 버스 노선 면허권이 있습니다. 특히 농어촌 지역에서는 한 회사가 수십 년 전부터 이 면허권을 취득하고 심지어 상속까지 하면서 독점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주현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시내버스 회사가 자치단체로부터 보조금을 받는 근거는 특정 노선을 운행할 수 있는 노선 면허권입니다. 상당수 시군에서는 시내버스 개통 초기부터 특정 업체들이 노선 면허권을 취득해 독점하고 있습니다. 면허 만료 기간도 없어 한번 확보하면 상속도 가능한데 버스 회사는 이 면허권을 무기로 지자체와의 보조금 협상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마치 사유재산처럼 그 면허권을 가지고서 그대로 놔둬도 적자는 다 공공이 보조를 해주니 비효율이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가
이런 문제 때문에 새로 생기는 노선에선 만료 기간을 정한 한정 면허를 부여하는데 지방 중소도시에선 이마저도 뾰족한 대책이 되지 못합니다.
새로운 택지 개발 사업들이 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신규 노선을 한정면허로 발급하는 사례는 그리 많아 보이진 않습니다.
전문가들은 경쟁력 있는 노선은 유지하되 보조금 비중이 큰 벽지 노선에선 수요 응답형 버스나 택시 등 대체 수단을 투입시켜 경쟁 구조로 만드는 것을 대안으로 제시했습니다.
노선과 배차 간격이 고정된 일반 버스를 투입하는 것보다는 수요응답형 교통수단의 도입을 통해서 지방자치단체의 재정 문제를 다소 완화.
매년 늘어만 가는 시내버스 보조금. 경쟁과 효율 그리고 교통복지 실현이라는 가치 사이에서 최적의 접점을 찾기 위한 근본적인 방안 모색이 필요합니다. KBS 뉴스 주현지입니다.